안녕하세요, 윤's입니다. 네, 지금 비트코인이 어제 지금 고점을 좀 찍어준 이후로 약간 눌리면서 지금 한번 스탑이 나오고 횡보를 하고 있어요. 저 어느 정도 이 하락, 이 눌림에 대해서는 제가 어느 정도 좀 예고를 해드렸는데 그거 영상 잠깐만 보고 다음 설명드릴게요. 이 파동 자체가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빠져버릴 수가 있는데 우리는 이런 형태를 익스펜디드플랫, 확장 플랫이라고 하는 또 조정의 한 그 모양을 나올 수가 있어요. 지금 현재 상태가. 네, 제가 이제 어제 지금 요런 형태가 지금 올라간 것 자체가 어떤 상승을 가기 위한 그런 움직임으로 보이진 않는다. 좀 조정이 나올 확률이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오늘 좀 이렇게 새벽부터 눌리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제가 이런 채널을 말씀을 드렸고요. 이런 형태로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현재 지금 요 구간에서 고점을 찍어주고 제가 한 17.5에서 6회 정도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대략적으로 찍힌 구간이 정확히 한 17.43K 정도, 17.5K 조금 못 미쳐서 이렇게 좀 하락이 나왔는데 어쨌든 제가 그래도 다행히 이 모양의 형태의 하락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저희가 예상한 거랑 좀 비슷하게 가고 있어서 현재 저도 지금 포지션은 숏입니다. 숏이고 저도 지금 여기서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17250 여기를 제가 넘어서 지지하면은 단기 롱을 잡아볼만 하지만 지지를 못할 경우에는 이게 다시 밑으로 빠질 거다 말씀을 드렸고, 저는 지금 여기서 숏을 잡아서 여기서 이제 반 정도 다 이제 물량을 덜어내고 일부는 지금 본전 로스를 걸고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고 지금 그러면은 이 형태가 제가 말씀드린 이런 익스펜디드 플랫, 아 죄송합니다. 익스펜디드플랫 이 형태로 가서 더 눌림이 올 건지 아니면은 러닝 플랫이나 레귤러 플랫의 형태로 여기서 이제 하락이 끝나고 이제 반등이 나올 건지 이제 요거에 대해서 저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clears throat> 만약에 지금 여기서 이제 하락이 멈추고 반등이 나와서 올라가 준다면은 저희가 어떤 형태로 가게 될까요? 제가 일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이 채널의 하단을 터치하느냐 안 하느냐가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채널을 터치를 하지 않는다면은 이런 형태로 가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가게 된다면은 현재 이 파동의 시작점과 X 파동의 끝지점을 이은 추세선 OX 라인을 건드리지 않았으니 이 노란 색깔의 WXY 파동은 아직 파동이 종결된 게 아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이렇게 될 경우에는 이 파동이 종결된 게 아니기 때문에 Y 파동은 W 파동 대비 최대 1.618까지 저희가 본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만약에 채널의 하단을 닿지 않고 반등이 나와서 갈 경우에는 우리가 18.1에서 2K까지 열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다만 지금 현재 이 눌림이 익스펜디드플랫 형태로 더 진행이 돼서 이 채널의 하단을 터치를 하거나 하단을 살짝 깨고 반등이 나와준다면은 파동의 진행 모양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진행이 되겠죠. 채널의 하단, 이 OX 라인을 터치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노란색 파동은 하나의 파동으로 종결이 됐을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런 조정 파동의 형태로 앞선 이 노란색 파동에 대한 어떤 조정을 줬을 거고요. 그러면은 이제 또 어떻게 될까요? 흰 색깔 WXY 파동의 OX 라인이 어디죠? 여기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 OX 라인을 터치하러 오는 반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사실 그냥 여기서 이렇게 쭉 빠져버려도 할 말은 없어요. 할 말은 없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을 해볼 때 OX 라인은 하나의 파동이 종결되었을 때 우리가 최소 터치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clears throat> 그래서 어느 정도 반등을 기대를 해볼 수는 있다. 자, 그렇게 될 경우에는 방향이 어떻게 흘러갈까요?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상승을 주는 어떤 조정 파동의 모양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자, 파동 관점으로 보면 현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그러면 이제 캔들의 패턴이나 그런 걸로 좀 한번 저희가 체크를 해볼게요. 보시면 어제 하락에 있어서는 되게 캔들이 지금 음봉이 4시간 봉에서 도지 캔들을 만들어준 후에 이런 하락 전환형 패턴의 앞에 양봉들을 잡아먹는 음봉이 나와주면서 캔들이 길게 쭉쭉 빠져줬어요. 근데 현재 좀 반등 나온 구간을 보시면은 캔들의 크기가 굉장히 작으면서 윗꼬리를 달고 저항을 받는 모습의 캔들들을 보여줬고요. 그 뒤에 캔들들도 그닥 가격의 변화가 없는 작은 음봉들이 나왔습니다. 이럴 경우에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거는 현재 반등에 대한 힘보다 하락한 힘이 더 강하기 때문에 이건 단순히 하락에 대한 조정이 나오고 다시 한 번 더 재차 하락할 수도 있겠다라는 가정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어떤 진짜로 이게 지금 이 고점을 넘어가는 반등으로 가겠다라는 어떤 그런 신호로는 저는 아직까지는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숏 물량을 아직까지는 반 정도는 들고 있는 거고, 이렇게 재차 빠지는 모습을 한 번 더 조금 더 가능성이 높게 보고 있기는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이게 어디까지 갈지 알아야겠죠? 이제 가장 중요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이 구간의 가장 중요한 매물대, 요 구간이 되겠죠. 16.4에서 한 16.6K 6K 정도, 좀 러프하게 잡으면 16.7K까지 요 구간. <clears throat> 지금 보시면은 현재 제가 저희 커뮤니티 게시글에 써놨는데 168 아래에서 4시간봉 마감이 나오면은 이건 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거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가 168을 보시면 이 노란 선에 한 번도 4시간봉으로 깨지지 않고 이렇게 지켜줬던 구간입니다. 지켜줬던 구간이고 단기적으로 예전에는 이렇게 저항도 받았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간을 다시 깨게 된다면은 조금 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반등이 나와도 재차 여기서 저항을 받고 빠질 수 있는 모양이 되기 때문에, 자, 이제 그럴 때는 밑에서 어느 구간에서 받아주는지 체크를 해야겠죠. 그러면은 그 바로 아래 매물대가 여기 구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현재 요 구간에서의 반등을 기대해 볼 수가 있다. 네, 그렇게 지금 현재 차트는 보고 있습니다. 사실 관점 자체가 어제랑 크게 달라지진 않았어요. 달라지진 않았는데 지금 어쨌든 제가 예고해드렸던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이 다음 상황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한 번 더 영상을 녹화하게 됐고요. <clears throat> 자, 만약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면은 아마 지금 이 전체의 파동은 여기서 하나의 파동이 종결이 됐고 이 조정 파동이 X 파동으로 나와주고 한 번 더 Y 파동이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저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 다만 지금 현재 제가 이 구간을 잡지 않는 이유는 이 X 파동의 끝이 아직까지는 어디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X 파동의 끝이 나와야지 우리가 이 구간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현재는 지금 이 구간을 보고 있다. 반등을 기대해 볼 만한 구간은 이 정도가 있으면 있고, 그리고 우리가 리스크를 관리해야 되는 구간, 제가 최근 들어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16.4K에서 16.3K 후반, 여기가 이렇게 아래에서 캔들 이렇게 뚫고 마감을 한다면은 이건 리스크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혹여나 다음 캔들에서 이렇게 반등을 주고 재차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의 손실은 우리가 이렇게 올라갔을 때 이 수익에서 충분히 회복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은 리스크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현재 구간 이렇게 보고 있고, 사실 관점이 크게 달라지지 않아서 한 번 더 또 강조드릴 점은, 저는 이번 반등에 대한 어떤 구간은 18.6에서 7K를 넘지 못하고, 아무리 높게 나와도 넘지 못하고 재차 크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고 있다. 어쨌든 저희의 메인 관점은 이거죠. 그 하락분은 적어도 21.4에서 15.6K까지 내려온 이 하락, 이거만큼의 준하는 하락이 한 번 더 나올 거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요 정도를 보고 있고요. 사실 이게 더 길게 나올 수도 있고 짧게 나올 수도 있지만 요거에 준하는 하락이 나올 거라 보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제가 낮에는 좀 블로그에 요 하락을 보고 조금 빠르게 최대한 빨리 좀 포스팅해서 제 관점을 공유했는데, 제가 오늘 외출을 하고 좀 늦게 들어와서 영상은 좀 제가 좀 늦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구간 아마 다행히 뭐 여기서 이렇게 롱 치신 분은 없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17,250을 지지하는 모습을 보일 때 제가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최소 로스라도 잡고 들어가셨을 거예요. 제가 이제 손익비적으로 짧게 잡고 들어가 볼 만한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래서 아마 그래서 17,250 이탈했을 때는 숏 잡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아마. 그래서 현재까지는 일단은 이게 지금 보시면은 어쨌든 이 앞에 이런 조정에서 거의 1대1 구간은 찍어줬습니다. 지금 1대1 구간은 이렇게 본 조정 파동에서 1대1 구간은 찍었기 때문에 우리가 분할 익절을 해야 되는 자리는 맞아요. 현재 맞아서 저도 일단 분할 익절을 한 거고요. 그리고 현재 이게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고점을 못 넘기고 저는 재차 한 번 더 하락하는 모습을 지금 보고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하락이 남아있을 수 있으니까 <clears throat> 롱 포지션 들어가실 분들은 조금 조심히 들어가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현재 구간 자체가 어떤 이런 상승에 대한 거의 종결점에 가까워졌으니 현재는 손익비로는 롱보다는 숏이 많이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차라리 지금 조금 FOMO가 오시는 분들은 이게 조금 더 눌려서 여기를 지지하는 걸 보고 롱 포지션을 들어가시던지, 아니면은 여기서 이렇게 반등이 나와줘서 고점을 갔을 때 저희가 봤던 구간 18.1에서 2K 여기를 도달하는 거 보고 차라리 숏 포지션 진입하는 게 훨씬 트레이딩에서 유리한 트레이딩이 되실 거예요. 이제 저도 지금 차트를 그렇게 보고 대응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롱 포지션 들어가실 분들은 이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16.4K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리스크 관리 구간입니다. 여기가 깨지셨을 때는 롱 포지션 정말 보수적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아래로 좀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아마 크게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 오늘 사실 관점이 크게 달라진 거 없어서 현재 구간도 뭐 이 정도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지금 아직까지는 지금 이 조정이 저도 진행 중이라 보고 있어서 지금 제가 블로그에는 써왔지만 한 좀 길면 2, 3일 정도는 여기서 조금 횡보를 하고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고요. 좀 빨리 떨어지면은 한 오늘 내일 중에 이렇게 좀 떨어질 걸로 보고 있긴 한데, 사실 저도 사실 이 횡보가 좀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빨리 끝나고 어떻게 좀 시원시원하게 위든 아래든 이렇게 움직이는 모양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 어떤 그런 움직임이 보이지 않아서 저도 지금 익절을 하고 일부 물량만 들고 있는 상태고요. 숏으로. 그리고 여기 본전로스는 걸어놓은 상태고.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지금 저희가 기다려야 될 구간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지만 이 구간과 위에 18.1에서 2K 요 구간을 기다린 거 이외에는 사실 지금 딱히 뭘 할 구간은 아니에요. 뭐 가끔 이제 15분봉, 5분봉으로 이제 단타 scalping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는데, 그런 분들께서도 지금 언제 갑자기 추세가 터질지 모르니까 꼭 로스 걸고 매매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차트가 지금 뭐 아직까지 큰 움직임이 없어서 제가 낮에도 차트 움직일 땐 항상 이제 블로그에 최대한 빨리 포스팅하고 영상도 웬만하면 최대한 빨리 좀 녹화하려고 하니까 어떤 무빙 생길 때마다 제가 최대한 빨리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스였습니다.